우리 동서발전 경영진이 전력수급 비상상황에 대비해 칠월 십일일부터 십팔일까지 전국 사업소를 돌며 현장 점검을 했습니다. 경영진은 설비관리 대책, 기동 실패 요인 사전 제거, 저탄장 자연발화 대책 등 비상상황 대응 전략을 중점 점검했습니다. 미국 괌 우쿠두 가스복합 발전소가 본격적인 건설에 들어갔습니다. 설비 용량은 백구십팔 메가와트 규모이고 이천이십사 년 시월 준공 예정입니다. 괌 우쿠두 가스복합 발전소는 괌 전력 생산의 사십 퍼센트를 담당할 예정이고 괌 전력청에 이십오 년 동안 전력을 판매하게 됩니다. 우리 동서발전의 국민참여형 혁신 추진체인 시민참여혁신단 오 기가 출범했습니다. 시민참여혁신단은 앞으로 우리 동서발전의 주요 혁신 활동에 대한 의견 제시, 혁신 아이디어 발굴 등 국민 체감도를 높일 수 있는 혁신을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우리 동서발전이 에너지 기업의 취업을 희망하는 에너지 직업계 고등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고교 오픈스쿨 행사를 열었습니다. 참여 학생들은 한국발전인재개발원에서 이박 삼일 동안 발전 분야 기초교육을 받고 당진발전본부에서 발전소 운전 모의 훈련을 체험했습니다. 당진발전본부가 대기오염물질 저감량 우수 사업장으로 선정돼 금강유역 환경청장상을 받았습니다. 당진발전본부는 계절관리제 기간인 십이월에서 삼월까지 대기오염물질 배출량을 이백팔십 톤 줄였습니다. 울산발전본부는 이천이십이 년도 본부 업무 계획에 대한 상반기 실적을 점검하는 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각 부서별 실적을 공유하고 주요 현안에 대한 추진 계획을 집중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박일준 산업통상자원부 이 차관이 동해발전본부를 방문했습니다. 박일준 차관은 여름철 전력수급 안정을 위한 대책 현황을 점검하고 현장 직원들을 격려했습니다. 일산발전본부는 탄소 중립의 날을 맞아 에너지 절약 추진위원회를 열어 추진 중인 에너지 절감 사업을 점검했습니다. 또 에너지 효율화 개선 사례 발표 행사도 열어 새로 발굴한 에너지 효율화 개선 과제를 직원들이 공유했습니다.